안녕하세요, 심바랄라예요. 원신 해볼게요. 지금 새로운 캐릭터 이벤트 기원이 나왔거든요. 바람에 지는 낙엽 카에데하라 카즈하라는 캐릭터가 지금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것도 지금 1700개 모아가지고 뽑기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번에 요걸 바라보면서 다이루크를 뽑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요 자리로 다시 와봤어요. 자, 뽑기 한번 해볼게요. 제발! 아, 창이 나왔네요. 로자리아. 자, 이번 뽑기는 망한 것 같네요. <laughs> 근데 이거는 뭐지? 얼음 원소를 쓰는 캐릭터네요. 오. 그래도 저는 불 원소가 많으니까 되게 유용할 것 같네요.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. 안녕.